사부님 안녕하세요.
안녕 못하겠다.
아, 사부님 표정이 좀 많이 좀 어두우신데.
아니 추석날 어? 며칠 먹었다고 배가 그냥 뭐 산더미씩 나와갖고.
아, 이게 사십 중반 되니까요.
아.
아니, 날짜 순대로 그냥 그대로 다시 뛰더라고요. 삼 일 쉬었다고.
아니 뭐 삼 개월 안에 몇 킬로를 뺀다면서 이거 어떻게 하려래?
네.
어?
하여튼 스파르타!
아, 오늘부터 다시 트레이닝에 어, 다시 열심히 한번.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이어트를 부탁해!
어, 지난주에는 어, 복싱의 기초 체력 예, 훈련을 했는데 이번 주에는 어, 복싱의 써킷트레이닝 예, 훈련을 어, 각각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동작 어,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십 킬로그램짜리, 덤벨 십 킬로그램짜리예요. 예, 보시고, 자, 허리를 가슴에 펴고 허리를 쉬고 이렇게 데드리프트 자세 이렇게, 이렇게 올리시고, 어, 그래서 위에서 하나, 둘 내리시고 허리, 예, 주의할 점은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시면 안 되고 어깨 가슴 펴고 몸을 붙여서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이렇게. 네. 두 번째 동작, 자, 복싱 가장 기본, 예, one, two. 예, 자세를 좀 오므려 주시고, 예, 팔을 네, 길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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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팔이 아니고 어깨가 쭉 빠져야 돼요. 같이 허리가 같이 이렇게 몸을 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세 번째 동작, 위로 점프 뛰어서 예, 사이드로 몸을 옮겨가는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하나, 둘, 그렇지. 돌아 버리면 내리시죠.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그래서 위로 점프 뛰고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네 번째 동작, 예, 스쿼트 프레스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서 이렇게 어깨를 잡아주시고 스쿼트 자세 엉덩이 빼서 이렇게 해주세요. 일어나셔서 어깨를 쭉, 쭉 다시 앉아서 일어서 쭉, 쭉 다시 앉아서 쭉, 쭉. 예, 이것도 하실 때 가슴 펴시고 엉덩이 허리 해주시고 그래서 쭉, 쭉 이렇게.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 네, 복싱의 기본. 자, 자, 복부 운동을 이렇게 하는 건데 저희 태닝에서 이게 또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이 틀어, 트위스트예요. 이렇게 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와서 트위스트.
오케이. 아, 됐습니다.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제임스와 같이 제가 지금 설명해드린 각각 어, 다섯 가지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그렇지. 위로 올려. 허리 들고. 허리 이렇게, 이렇게 내릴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갔어. 이렇게 그냥 몸, 몸이, 몸이 올라와. 아니, 여기서 이렇게 몸이 올라와야지, 이렇게. 그렇지. 위로 올려. 둘, 그리고 하나, 좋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빠르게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둘, 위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열 개 더. 하나, 위로 뛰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이렇게. 명절 때 많이 먹고 오더니 다 터져갖고. 하나, 다섯 개 올려야 돼. 그렇지. 둘, 그렇지. 올려. 셋, 셋, 넷, 마지막 한 개. 다섯. 그렇지. 올려. 안에 안 때리게 내려. 다시 올려. 바로 올려. 자, 그렇지. 다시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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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This is Sparta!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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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우.
뭐, 이씨, 하자마자.
아, 사부님 제발. 아, 저 초보잖아요, 사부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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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사부님 제발. 사부님.
자, 이십 개. 열 개만, 열 개만, 마지막 열 개.
사부님, 사부님 제발.
안 때릴게, 열 개만. 열 개. 시작. 열 개.
아, 아, 오늘 제임스 죽어요.
준비. 준비. 시작. 하나, 열 개 안 때릴까 빠르게 정확하게. 둘, 셋, 넷. 아, 나 내려가지. 다섯, 열 개야. 그렇지, 시작. 살 뺀다며. 다섯, 여섯, 더 내려가야지. 여섯, 일곱, 일곱. 그렇지. 올라. 여덟, 여덟. 그렇지. 자, 아홉, 아홉, 마지막. 다시 하나.
아.
아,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둘, 빠르게. 셋, 셋, 빠르게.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빠르게. 여덟, 그렇지. 아홉, 열, 해, 열하나, 해, 열둘, 해야지. 스무 개야. 열셋, 그래. 열넷, 빠르게. 열다섯, 열여섯.
잘 안 빠질 것 같아. 잠깐만. 아, 좀 걸어.
아니, 사부님 저 이렇게 안 추운데 자꾸 이렇게 옷을 입혀주세요.
아, 아니야. 응? 옆에 짠 거고.
예.
그리고. 어, 오케이, 좋았어. 다리 똑바로 일어나, 다리 똑바로. 네, 가볍게 시작.
스파르타! 사부님.
말만 스파르타고 뭐.
<laughs> 아이, 진짜.
추석, 추석에 무슨 몇 킬로 쪄갖고 와가지고.
아이. 아, 이거 사우나 그냥 되는데요?
네, 그죠? 안 빠지죠, 땀?
와, 진짜 팬티까지 다 젖었어.
네. 아, 다 젖어야 돼. 막 흘러야 돼. 그래야지 다 빠져. 팬티까지 다 젖는 게 문제야. 어, 다리 똑바로 그렇지. 모으고 다리. 그렇지. 다리 벌려고 자꾸 팔자 걸지 말고 그냥. 뜰 때도. 그렇지. 스물아홉, 서른, 오케이. 됐어.
아,
제임스, 어떻게 추석 때 먹은 음식이 소화 좀 된 것 같아?
예. 그냥.
어? 안 된 것 같은데? 어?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어?
진짜, 진짜.
우리 저기 앞으로 앞으로 화이팅 하자고.
예, 체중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지? 어, 화이팅!
똑바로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스파르타! 방금 아테네 동메달리스트 우리 조석환 어, 사부님께 한 시간 반의 트레이닝을 마치고요. 몸무게를 재는데 아까 칠십오 점 일오에서 지금 칠십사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한 시간 반. 앞으로 다음 시간에 체력을 키워서 한번 세 시간 운동 후에 몸무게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르타!